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임의수사 중에서 피의자 신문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피의자 신문은 당연히 그 피의자를, 피의자를 수사기관으로 출석시켜서, 출석시켜서 당연히 질문하는 거죠. 진술 듣는 거죠. 이때 진술이라는 것은 뭐 의문점에 대해서 물어도 보고, 자, 이 사람의 뭐 변명도 들어보고, 자, 이걸 하기 위해서 하는 게 피의자 신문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 일단 자, 방법. 자, 방법은 당연히 불러서 권리 고지하고 물어보면 되는 겁니다. 자, 하나씩 보시면은 일단 첫 번째 출석 요구는 뭐 전화해도 되고 문서해도 되고 뭐 다 됩니다. 그래서 방법상의 제한 없다. 다만 이제 여기서 이제 주로 나오는 거는, 자, 이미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뭐 체포영장이든 또 뭐 구속영장이든, 자, 이미 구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 발부한 영장이라는 것은 판사 입장에서는 자, 이 영장 줄 테니까 체포하고 구속하고 그 필요하면은 이 영장 가지고 조사실로 구인해서 조사도 해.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구속돼 있으면은 그 영장 회록 가지고 조사실로 구인하면 되는 겁니다. 자, 넘어가시고. 자, 첫 번째, 그리고 출석하게 되면은 당연히 진술 거부권 고지가 일 번이죠. 그리고 진술 고지권, 고지권은 고지한다고, 거부권은 고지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반드시 답변을 자필로 받아둬야 되죠. 되겠죠? 그리고 뭐 필요한 사항 질문하고 질문한 과정에서 필요하면은 뭐 대질도 가능하고 되겠죠? 자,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여기서 하나만 봅시다. 자, 일단 자, 피의자 신문 시 가장 중요한 거 변호인 참여권. 참여권. 그래서 자, 피의자를 신문할 때 자, 매번 나오는 거 법정 대리인, 배우자, 직계친족, 형제자매 합쳐서 배가 큰 친형, 뭐 대배 친형, 이 사람들이 신청이 있으면은 요거 키워드죠. 자, 정당한 사유가 없는 한, 없는 한 반드시 변호인을 접견하고 참여하게 하여야 한답니다. 하여야 한다. 자, 그럼 이때 자, 변호인의 접견 또는 참여를 제한할 수 있는 자, 정당한 사유가 뭐냐? 요거 밑에 나오고 있지만 자, 변호인이 들어와서 수사를 방해하거나 아니면은 밖에 나가서 수사 기밀을 누설해. 그래서 그때는 해당, 해당 변호인을 정당한 사유를 통해서 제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변호인이 들어와서 방해 기밀 누설, 그래서 방귀 꼈을 때 방귀. 자, 그때 자, 변호인 참여를 제한할 수 있다. 자, 넘어가시고, 자, 그리고, 그리고 이때 변호인 참여권은 예전하고 다르게 뭐 불구속 피해자도 당연히 인정됩니다. 뭐 나한테 불리하면 변호사 데려가는 겁니다. 그냥. 자, 그리고 이건 뭐 법원직에 나오는 건데, 자, 아직까지 변호인 선임계를 내지 않은 변호인이 데리는 자, 이 자는 당연히 만나서 접견할 수 있겠죠. 다만 아직까지 선임계를 낸 건 아니기 때문에 내 변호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신문에 참여할 수는 당연히 없는 겁니다. 조금 더 심화적으로 보면 그렇다. 자, 다음에 신청 아까 보신 것처럼 대배 친형이 신청한다. 자, 그리고 뒤에 조문 하나, 만약에 이때 자, 내가 돈이 많아서 변호사를 많이 선임했습니다. 그러면은 자, 참여할 변호인이 만약에 두 명 이상이면은 당연히 내가 피해자가 한 명을 지정한다. 만약에 지정 안 하면은 그때는 수사기관이 지정하는 게 아니고 할 수 있다. 만약에 수사기관도 안 하면은 그럼 다 들어오겠죠, 당연히.
자, 그러면은 변호인이 들어와서 뭘 하느냐? 크게 두 가지입니다. 자, 두 가지. 첫 번째, 의견 말하고 이의 제기하고. 자, 이게 이제 요건이 좀 다르죠. 첫 번째, 의견은 당연히 신문이 다 끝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하는 겁니다. 만약에 신문 도중에 하고 싶어. 그때는 뭐 당연히 승인을 받아야 되겠죠. 만약에 승인도 받지 않고 만약에 의견을 진술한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거는 수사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참여가 제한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에 두 번째, 이의제기. 당연히 뭐 부당한 신문에 대해서 하는 거니까, 자, 뭐 유도신문 하지 마십시오. 또는 뭐 강압수사 하지 마십시오. 이것들은 당연히 신문 중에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 언제든지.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런 모든 과정들은 다 조서에 기재가 돼야 됩니다. 이건 다 수사 과정의 적법 절차입니다. 적법 절차. 그래서 자, 변호인 의견이 들어갔으면은 해당되는 변호인한테 확인시키고 기명 날인 서명 받을 것. 네, 두 번째, 변호인 신문 참여나 제한사항 있으면 그것도 반드시 조서에 기재할 것. 안 하면은 적법 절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 조서는 나중에 전문 증거로서 법원에 못 들어가겠죠. 자, 다음에 밑에 제한은 아까 보신 것처럼 정당한 사유인데 정당한 사유는 방기, 방기. 자, 신문을 방해하거나 수사 기밀을 누설하거나 그때 제한할 수 있다. 그리고 자, 정당한 사유가 없는데 제한하면은 자, 그때는 요거 중요한 거죠. 준항고. 자, 법원 결정이 아니기 때문에 항고는 아니고, 자, 이게 준하기 때문에 준항고입니다. 준항고. 되겠죠? 그리고 준항고로 다투게 되고 이때 만들어진 조서는 당연히 적법 절차 위반으로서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만약에 적법한 참여, 참여 변호인에 대해서 자, 아무 이유 없이 자, 떨어져 앉아, 또 뭐 진술 거부권 행사 요구하지 마, 이런 것들은 당연히 정당 사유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조치에 대해서는 준항고로 불복하면 됩니다. 자, 문제 보시면은 첫 번째, 뭐 구속된 피의자가 자, 피의자 신문 위한 출석 요구에 불응하면서 구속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조사 신 출석에 출석을 거부하면은 그러면은 이미 발부된 영장 가지고 조사실로 구인할 수가 있다 그랬죠. 됐죠? 자, 두 번째, 자, 진술 거부권 행사를 할 수 있음을 알려주고 여부를 질문했다 하더라도 자, 밑에 쭉 보시면 자, 답변이 자필로 기재되어 있지 않거나 답변 부분에 뭐 기명란에 서명이 없다면은 이 조서는 증거로 못 씁니다. 적법 절차 위반. 자, 그리고 세 번째, 뭐 신문 참여라든가 제한에 관한 사항도 반드시 조서에 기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해야 된다 그랬죠. 의무적으로 적법 절차 이것도. 그 다음에 사 번도 마찬가지, 도착 시간, 조사 시간, 종료 시간 등등등 모든 사항도 자, 기록하거나 별도 서면을 기록한 다음에 편철해야지 됩니다. 다, 다 적법 절차입니다. 자, 다음에 자, 신문 참여의 처분에 대해서 불복이 있으면은 관할 법원에다가 취소나 변경을 구할 수 있는데 이게 바로 준항고가 되죠. 다음에 육 번, 선임된 변호인은 자, 신문 도중이라도 부당한 신문은 당연히 승낙 없이 바로 이의 제기하는 거고, 됐죠? 그리고 자유롭게 의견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의견은 승낙을 받아야 되죠. 승인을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반대로 돼 있다.
자, 다음에 키워드 일 번. 자, 검사 사경은 뭐 신청권자 신청에 따라서 대배친, 대배친형 신청에 따라서 자, 접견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자, 정당한 사유가 없는 한 자, 신문에 참여하게 해야지 되죠. 이때만은 정당한 사유는 수사 방해, 뭐 수사 기밀 누설 이런 경우입니다. 다음에 이 번 청구권자, 자, 이거 피의자입니다. 올해 국가직처럼 낸다면 이걸 갖다가 슬쩍 피고인으로 바꿔버리겠죠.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아무 생각 없이 못 틀리는 겁니다. 그래서 피의자, 다 변호인은 세트 무조건. 수사하면 피의자, 공판이면 피고인, 그 변호인은 세트. 그리고 대, 배, 친, 형이죠. 그래서 법정 대리인, 배우자, 직계 친족, 형제자매 이 사람들은 검사 사경한테 참여를 신청할 수 있다. 다음 세 번째, 자, 참여 변호인이 두 명 이상이면 그때는 망 아까 보신 것처럼 자, 피의자가 한 명을 지정한다. 안 하면은 수사기관이 지정할 수도 있다. 자, 다음에 네 번째, 자, 신문에 참여한 변호인은 당연히 의견이니까 요거는 신문이 끝난 다음에 의견을 말할 수 있다. 자, 신문 중에는 당연히 수사기관의 승인을 받아서 시-, 진술할 수 있겠죠. 승인. 다음에 오 번, 자, 검사, 어, 변호인은 검사 또는 사경이 신문 중이라도 당연히 부당한 신문. 자, 부당한 신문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의 제기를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죠. 이의 제기할 수 있다. 다음에 육 번, 자, 참여 변호인의 의견이, 의견이 기재된 뭐 신문 조서는 당연히 변호인한테 보여주고 변호인한테 기명, 날인, 서명을 반드시 받아야 되죠. 적법 절차. 다음에 칠 번, 뭐 신문 참여 제한에 관한 사항도 조서에 반드시 기재해야 된다. 적법 절차. 다음에 뭐 부당한 참여였으면은 뭐 취소 변경을 구하는 게 바로 준항고가 되겠죠. 준항고. 자, 다 쉬운 것들입니다. 다음에 구 번, 자, 신문 참여 옳은 것인데 일 번, 자, 신문 참여권은 명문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자, 참여 제한에 관한 사항은 조서에 기재해야지 되죠. 맞는 말이고, 다음에 세 번째, 뭐 참여를 제한하거나 퇴거시킨 처분에 대해서는 즉시항고가 아니고 항고에 준하는 준항고, 준항고. 다음에 네 번째, 뭐 참여 변호인이 두 명 이상이면 피의자가 지정한다. 안 하면은 수사기관도 지정하, 지정할 수 있다. 자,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